대구 경북 지역 대학들이 올해 입시에서 정원을 다 채우지 못해서 추가 모집에 나섰습니다. 추가 모집 인원만 4,700명, 전국에서 가장 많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해도 미달 사태가 빚어질 전망입니다. 송태섭 기자가 보도합니다.
대구 경북 지역 대부분 대학들이 추가 모집에 들어갔습니다. 2021학년도 대입시에서 정원을 다 채우지 못하면서 사실상 다시 한번 입시를 치르게 된 겁니다. 지역 대학들의 추가 모집 인원은 대구 344명, 경북 4,560명 등 모두 4,904명으로 전국에서 가장 많습니다. 수시와 정시 모집에서 그만큼 인원이 미달됐다는 뜻입니다. 대구대는 870명이 넘어서 전국에서 추가 모집 인원이 가장 많습니다. 또 대구 가톨릭대 등 추가 모집 인원이 200명 이상인 곳만 경북 지역에 9군데나 됩니다. 경북대도 149명을 다시 뽑는데 지방 거점 국립대 가운데에는 가장 많습니다. 계명대 의예과도 1명이 미달돼 다시 선발합니다. 대학마다 지난해보다 추가 모집 인원이 2배에서 3배 이상 늘었습니다. 대학들을 추가 모집에 나서게 만든 대규모 미달 사태는 학령 인구 감소가 가장 큰 원인입니다. 앞으로도 계속 되풀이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역 대학들이 강도 높은 구조조정으로 인한 이 자구책을 마련하고 또 지역 수험생들을 타 지역으로 유출되지 않게 하는 획기적인 유인책이 없으면은 이와 같은 현상은 앞으로도 계속될 걸로 예상합니다.
지역 대학들의 추가 모집은 오는 27일까지 진행됩니다. 하지만 추가 모집을 통해서 정원을 다 채울 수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 수험생이 크게 줄어든 데다 모집 인원도 워낙 많기 때문입니다. 지방대학들은 벚꽃 피는 순서대로 문을 닫게 될 것이라는 괴담이 대학가에 나돈 지 오래됐습니다. 이제 그 괴담이 현실화하고 있습니다. TBC 송태섭입니다.